저는 오 학년 일 반 문하람입니다.
응.
한국 세종대왕 장영실 독립, 독립운동 태극기 북한 제이에스에이 무궁화 케이팝 김치축제 육삼빌딩 육삼빌딩 김치축제 케이팝 무궁화 제이에스에이 북한 동, 태극기 독립운동 장영실
응.
세종대왕.
어.
아, 이게 빨리 해서
일본
응.
모르겠어.
잘하고 있어.
오카사, 아, 오사카서 오사카 검도 기모노 벚꽃 원숭이 지진 재해 원, 일본 고양이 초밥집 만화 만화 초밥집 고양이 재해 지진 원숭이 벚꽃 기모노 검도 오카사성 오,
어.
원래 틀렸는데?
몽골 몽골
응.
화이팅.
게르 염소 매 양떼 씨름 활쏘기 말타기 몽골 뭐, 아니 화성 Mongolian dance worm 나무 심기 나무 심기 Mongolian dance worm 화성 말타기 활쏘기 씨름 양떼 매 염소 게르.
응. 응.
다음.
중국.
중국 만리장성 병마용 종이 나침반 용 경극 화약 중국 요리 딤섬 보이차 보이차 딤섬 중국 요리 경, 아니, 화약 경극 용 나침반 종이 병마용 만리장성.
응. 응.
이집트 태양 바위 스핑크스 피라미드 벽화 미라 고양이 람세스군 홍해 지팡이 지팡이 홍해 람세스군 고양이 미라 벽화 피라미드 스핑크스 바위 태양.
응.
그리고 이라크, 바벨탈, 바벨탑, 초승달, 공중정원, 함무라비왕, 쐐기 몽자, 모래주판, 바퀴, 히잡, 양고기, 생선구이, 생선구이, 아니, 생선구이, 양고기, 히잡, 바퀴, 쐐기 문자, 아니, 모래주판, 쐐기 문자, 함무라비왕, 하늘 공중정원, 초승달, 바벨탑.
이라크. 응.
끝?
응.
터키, 성벽, 트로이 목마, 사다리, 밧줄, 열기구, 석회암 언덕, 블루모스크 사원, 케밥, 도자기, 비단, 비단, 도자기, 케밥, 블루모스크 사원, 석회암 언덕, 열기구, 밧줄, 사다리, 트로이 목마, 성벽.
응. 응.
그리스, 제우스, 제우스, 아르테논 신전, 헤라클레스, 올리브나무, 성, 성화, 운동장, 시상대, 파라솔, 등대, 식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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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 거꾸로.
식, 식사, 등, 식사, 등대, 파라솔, 시상, 시상대, 운동장, 성화, 올리브나무, 헤라클레스, 아르테논 신전, 제우스.
응. 자, 인도.
인도.
인도 타지마.
아, 타지마할, 간디, 갠지스강 빨래, 베이스 캠프, 다리 정상, 소, 카레, 발리우드, 발리우드, 카레, 소, 정상, 베, 정, 정상, 다리, 베이스 캠프, 빨래, 갠지스강, 간디, 타지마할.
응. 마지막. 사우디.
맞아, 이거.
램프, 지니, 보물, 램, 아, 양탄자, 슈퍼카, 주유기, 세차기, 모래 언덕, 낙타, 오아시스.
음,
오아시스, 낙타, 모래 언덕, 세차기, 주유기, 슈퍼카, 양탄자, 램, 아, 양탄자, 보물, 지니, 램프.
음, 네, 잘했어요. 모스크 주시고요.